이 침대들 어디 거예요?
전부 다 청호나이스 매트리스입니다. 호텔 침대 부럽다고요? 그럼 호텔을 살 수는 없으니 최고급형 William J 호텔처럼 3중 프리미엄 원단을 사용하여 린넨 원단으로 뽀송하게, 방수 원단으로 습기에 강하게, 난연 원단으로 안전까지 딱 챙긴 매트리스. 체압은 고밀도 메모리 폼이 알아서 나눠주고 커버랑 토퍼는 분리 가능. 이 정도면 침대가 아니라 호텔 패키지죠? 아이랑 같이 자는데 매트리스 걱정? 고급형 듀얼드림 추천드림. 피부에 자극 없는 친환경 모달 원단으로 아기 피부처럼 보드랍게 항균, 소취 기능으로 세균, 냄새를 꽉 잡아 아이와 함께 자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트리스가 피로까지 풀어준다고? 고급형 듀얼 코지로 가능. 보들보들한데 오래 써도 탄탄한 고밀도 3중직 니트 원단에 9존 밸런스 폼으로 내 몸 구석구석 체압 분산, two-way 7존 스프링 구조가 허리, 어깨, 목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가성비 원탑 침대 찾는다면 일반형 오직 온리드림. 강선 스프링과 압축 벨트로 몸을 탄탄하게 지지해주고 눅눅함 덜어낸 통기 베이스 폼과 커버 분리 기능으로 꼭 필요한 기능만 쏙 담았습니다.